나이만 먹으면 뭐예요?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. 그래서 내가 이 노래 불렀어. 나이만 먹으면 무엇하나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인생 일장 춘몽인데 그렇게 살면은 안 되잖아. 니나 너 할머니들 얼마나 좋아하는지 막 춤추더라고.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 너 얼싸 좋다 얼씨구나 좋다 예수 믿고 천국 가는데 그보다 좋은 일 어디 있나. 아, 이랬더니 할머니들이 그렇게 좋아해. 그러면서 목사님 그 테이프 어디서 파냐? 테이프 안 판다 그랬지 내가. 어떤 할머니들은 그렇게 좋은 천국은 어떻게 가는 거요? 그러더라고. <laughs> 이 복음을 실어서 내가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야, 그래서 만든 노래가 내가 소식곡이 되고, 할렐루야. 알아듣고 있어요? 중요한 거예요.